A, 빼기 A인 건 돼요?
네.
그죠?
네.
그러면 이거 넣었지? 십육 번. 이거 그, 그거예요, 그거. 답 내줄게요. 그 인수분 안 되죠?
네.
십육 번 왔어. 봐봐. 전개해봐. 제, 제곱해봐, 이거. 양변 제곱하면 식이 틀린 게 아니고, 니네가 봐봐. 제곱하면 이게 여기서 안에 전개한 게 뭐 나와? 전개한 거. 여기 지금 그 이 에이 제곱 나오죠? 안에 거 전개하면.
네.
빼기 이 에이고 사 에이면 이 에이 나오고 일 나오고 이거 오 나오거든요?
네.
는 a 제곱이에요. 이게 죽어 하나 이게. 그럼 이게 그럼 a 제곱이고 이 에이고 플러스 오에서 는빵 나오잖아.
네.
여기서 바뀌죠?
네.
그죠? 얘 근이 있어 없어 이거? 근이 없는데? 아니 근이 두 개 있어야 되잖아 이게.
네.
얘 판별식 하면은 음수 나오잖아. 판별식 음수냐고. 그러면 문제 틀린 거야 이거? 잠깐만요. 야,
네, 근데 저 루트 안에 a 플러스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아니에요?
어.
아,
아, 아, 다, 다시. 요게 아니고요. 중심이 a, 빼기 a니까 그러네. 병신. 어떻게 해야 돼? 원, 원을 할 때? 원을 할 때 여기다가 x 빼기 a 제곱하고요. 아, 아니야. 우린 두 점 사이 거리한 거야. 일로 와봐. 이거 원을 만든 게 아니고요. 얘하고 어 일 빼기 거리한 거야 이거. 거리하면 이거 a 빼기 일 제곱이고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의 제곱이 이게 a의 제곱 나와야 되잖아요. 두 점 사이 거리. 그럼 이거 여기 이 차 하나 죽죠? 그럼 여기 a 제곱 나오죠? 여기 빼기 이 에이지? 빼기, 아, 이거 자, 잘못 썼네. 이거 빼기 육 에이네 이거. 그죠? 그럼 이거 일 나오고 오 나오죠? 그거 틀렸네 그거. 이게 맞네. 그러면 일하고 오 나오네요. 그래 안 그래?
네.
내가 쓴 게 틀렸네. <laughs> 돼요? 그러니까는 요놈하고 이놈 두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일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A가 일, 오 나오지 일, 오. 그러면은 그 봐봐. 그러면은 일, 마이너스 일하고 오, 빼기 오 사이 거리 구하라고. 그래 안 그래? 그럼 이거 사 루트 이. 십육 번에 돼요?
네.
네.